Hi.
얼굴 크기가 똑같으시네요.
아니, 어제 그거 씻고 잤더니 머리가 풍성해져서 그래. 나라는 볼 때마다 눈이 손딩손딩해요. 나라가 아니고요. 나르요. 놀 나르야. 맞아. 놀 나르. 단 말이야.
나르 속마음 화정이는 또 안오나. 그때가 좋았지.
화정이 보고 싶어? 오! 화정이 보고 싶어?
건강 잘.
아, yes.
선비는 홍엘이야.
뭘 홍엘이야. 근데 홍엘이 오늘 뭐 한대요? 제주도 갔다 와가지고서는 또 어딜 간 거야? 이번엔 부산 갔어? 아휴, 좋겠다. 또 남자친구랑 갔냐?
응, 왜, why?
데이트도 하고 좋겠네. 빨 세상. 피파는 일단 선생님을 초대하고 싶긴 해서 좀 알아보고 하려고요. 선생님 하면 초대해가지고 배우는 것도 하고 카드도 조금 더 뽑고. 우승자 꾸티뉴. 아, 그 새끼는 잘 안 가르쳐줘요.
메롱 22 12년.
옆에서 지랄만 존나 하지.
누나 더 피파의 첫 번째 제자가 되어야지.
개소리야. 저번에 배웠잖아. 화만 존나 내고.
S 위에도 있고. 야! 씨!
포켓몬빵 안 먹어봤는데. 맞다, 뭐더라. 내가 인터넷 보다가 캡처했거든 얘들아. 10봉지 묶음을 선착순 한정 판매로 판다는 거야. 맞아. 오전 11시에.
내가 해보려고 11시에 들어갔는데 3초 컷남.
아, 맞아? 나는 포켓몬빵 안 먹어봤어. 스티커도 구경도 못 해봤어. 고오스가 꿀맛이라고? 아, 먹어보고 싶기는 하다.
편의점 알바하는데 구해줘요?
네, 편의점 알바하시면 어디서 하시는데요? 설마 뭐 부산 여긴 아니겠죠? 예, 제가 부산까지 가서 받으러 가기엔 좀. 그거 맛있으면 왜 인기가 있는 거임? 돌아온 포켓몬 뭐 이런 거니까 그러겠죠? 와, 포켓몬 빵을 사려고 지금 이 사람은 43개의 편의점을 돌아댕겼네. 근데 나도 한번 사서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하다. 당근마켓에서 빵을 사. 오! 포켓몬 빵 팝니다. 피카츄 빵, 초코롤, 고오스, 꼬부기 빵 이렇게 있다. 와, 근데 뭔 빵 하나에 5,000원씩 팔아. 와, 진짜 이 사람들. 나도 오늘부터 빵이나 팔러 다닐까? 이게 몇 배야 대체. 나도 내일 그 전기자전거 타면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찾아다녀야겠어. 아, 근데 발품 좀 팔아야 돼 진짜.
디귿 디귿.
이거 리뷰하려면 그지? 뭐라고? 행님들 포켓몬빵 사고 띠부실만 빼고 고데기로 조지고 조지고 해서 당근하셈? 개소리야 임마! 포켓뽕이란다. 포켓빵을 사는 이유가 빵이랑 이 스티커를 보려고 사는 건데 그거를 빼버리고 빵만 처먹을 거면 그냥 파리바게트 가가지고 5,000원짜리 빵을 사도 그것보다 많이 많이 사겠다.
다양호 씨 그냥 중에서 1,500원인데 보내줘? 근데 모으려면 오래 기계에서 속이 시끄러움.
<laughs> 야, 그거 사기야 이 개자식아.
선비네 기상이 되느냐.
더치트에 임선비 번호 등록했지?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사람이 얘기한 거야. 띠부실을 산다고는 안 했잖아. 아니, 빵 자체 안에 그 띠부실이 있는 건데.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니 진짜 저 자식이 죽고 싶나 진짜. 대단한 <laughs> 열정들이다.
대신 그 사이에서 다 안 먹으면 데드리프트 안 수고 3000개.
야, 이렇게 삭막한 시대에 저런 거라도 없으면 사는 맛이 있겠냐. 저런 거라도 구하러 다니고 그냥 바깥으로 돌아다니면서 피카츄 빵 하나 구하면은 헤헤헤헤 하면서 이제 집에 와서 그거 까먹고 스티커 하나 딱 보면서 말이야. 와, 이거 뭐 나왔을까 안 나왔을까 혼자 이렇게 딱 이렇게 보면서 아, 네, 너무 찌질하지.
응.
진짜 옛날 생각도 하면서 약간 좀 그런 거야. 어쩔 수 없어. 이런 거라도 나와줘야 그나마 좀.
선비맘 훔쳐가 식량.
주접 떨지 마시고 영양갱이나 드시지요.
아, 영양갱은 안 먹어요. 저도 영양갱 안 좋아해요. 오. 아, 나도 그러면 일단 내일 나가서 편의점에 한번 싹 돌아볼게.
엔진만 쑥 시우냐 선비는 애기야.
임선비 편의점에서 잼민이들이랑 포켓몬 빵 가지고 싸우고 있을 생각하니까 가슴이 웅장해진다.
잼민이 친구들 오면은 돈으로 찔러주면 되지.
아냥, 나 어제 퀴존포.
잼민이는 그래도 안 팜. 아, 그런가?
혼 식량.
아, 그럼 롤 스킨 이런 것도 안 통하나?
요새는 편의점
스킨은 받는다고? 아, 그래?
편의점 사장들 보고 있냐? 쿠키런 빵 좀 치워라. 존나 헷갈려서 처음에 좋아했잖아.
쿠키런 빵하고 좀 헷갈리나 봐요.
선비 포켓몬 빵 사러 가서 오박사만 보고 올 예정.
아니, 오박사 빵도 있어?
편의점 앞에 오박사 붙여놓고 여긴 빵이 없으니 다음 편의점 가라고 하더라.
아, 진짜?
당찬이 한테 시골 외곽에 있는 편의점 가보라는 게 더 빨라.
어, 그런가? 아, 잠깐만. 슬기한테 전화해봐야겠다.
여보세요?
야, 뭐야, 너 목소리가 왜 그래?
그거 각 막혔어.
다양히 시우양, 편의점 가도 알.
아, 야, 나 방송 중인데 근처에 그거 있잖아.
응.
슈퍼.
우리 집?
아니, 그 주문지네.
어.
아니, 그런데 혹시 포켓몬 빵이 있으려나?
아, 주문진에는 아직 포켓몬빵 있지?
아직 있어?
어, 있을걸?
그러면은 스근 나가면서 거기 들려가지고 혹시 포켓몬 빵이 있는지 한 번만 물어봐줘.
있으면은?
가이지. 다다다다다다.
아니, 여기 CU에도 많아서 포켓몬빵 그때 나 하나 사가지고 이상해 씨 나왔는데?
이상해 씨가 나왔다고, 너?
KWADDLS.
그래서 나 집에 걸어놨어, 문에. 그 정도로 구하기 쉽다 이거지, 여기는 아직.
아, 오케이, 그러면 내 것도 좀 구해야겠어.
땡깡 식량.
오케이.
전화해.
아.
어.
친구가 아프다는데 병원은 가봤어도 아니고 빵 사오라는 게 진짜 친구구나.
아니, 코가 막혔대잖아. 아이, 뭐 아픈 게 뭐 한두 번이요. 한숨 자기 전에 이렇게 하면 다음날에 다 낫는 거야.
실득장
여보세요?
야!
횡령한 공장
왜?
너 뭐하냐?
직원도 나왔어.
나 지금 랭겜.
아야, 나 방송 중인데 공지에 너 포켓몬빵 자주 올린다며?
어어, 왜?
너네 집 앞에 포켓몬빵 좀 많은가 보다?
왜? 너 포켓몬빵 필요해?
어.
스티커도 같이 보내줘?
아, 당연히 스티커 있어야지. 빵 안에 스티커.
아니, 내가 몇 개 깐 거.
아니, 그거는 너 쓰고 너 해. 그거는 난 내 거 빵.
왜? 너 빵이 먹고 싶은 거야?
아니, 빵도 먹고 그 안에 스티커 확인하려고 그러는 거지.
아, 근데 빵이 너무 맛있는데?
그러면 뭐 빵은 다 처먹고 뭐 스티커만 주겠다는 거야?
빵이 너무 맛있는데 어떡하지?
있는 거 있으면 나한테 좀 몇 개만 좀 보내줘봐. 내가 나중에.
지금도 집에 있긴 있어.
네 빵 몇 개 있는데?
이번에 한 5개 있었는데.
무슨 빵 있는지 한번 저 사진
셔틀의 자세가 잘 되어 있네.
아, 잠깐만.
찍어서 보내봐. 야, 이 빵 셔틀아. <laughs>
<laughs> 저기 기다려봐. 지금 뭐 있냐면 도랑 로켓단 초코롤.
고오수빵만 보내달라에 개꿀맛임.
초코롤
어! 한 개밖에 안 남았다. 어, 고수 있었는데.
있었는데.
있었는데 지금
아,
못생기면.
없지?
야야, 그러면 내가 그거 뭐야, 나 홍게 온다고 하니까 그 홍게랑 바꾸자.
어, 알았어.
알겠어.
아.
얘네들은 어떻게 이렇게 잘 구했어? 야, 임마!
왜 임마?
너 부산 갔지?
나 부산 아닌데?
부산 언제 가?
부산 안 가는데?
아, 그래?
왜?
야, 그럼 너네 집 근처에 편의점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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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 가서 포켓몬빵 파는지 갔다 와봐. <laughs> 또 안 들리는 척하네, 병신새끼. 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일들이 어쩌면 어린애들 놀이 같아. 슬픈 동화 속에 구름 타고 멀리 나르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 그러나 우리들 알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써니야!
야, 근데 한 개 있는 거 내일까지인데 유통기한.
아, 너 그래서 편의점 갔어, 안 갔어?
나? 난 지금 게임하고 있는데 뭐 어떻게 가?
아, 내일에 가볼 거야, 안 가볼 거야?
어, 내일에 기가 막힌 데를 한번 갔다 오게.
아, 그러면 나한테 내일 전화해.
어, 알았어.
그래. 빵 셔틀 잘 갔다 와라.
어, 그래.
아, 이 자식, 이 학교 다닐 때도 제 빵 셔틀이었거든요. 빵 잘 사요, 예.